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안랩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저항 라인을 이제 돌파를 좀 해주면서 거래량이 지금 터져줬는데, 보시면 여기 라인에서 지지를 한 번 더 맞고 이런 식으로 올려줬어요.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1차적으로 여기 구간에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리고 여기 라인, 그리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 구간만 지금 한 파동만 더 올라가지고 여기 구간만 좀 지켜준다면 여기 라인이거든요. 저항 자체를 여기를 맞았는데 이 라인 위로 돌파가 나온 다음에 <coughs> 안착만 해준다면 여기 라인까지 좀 보일 수 있어요. 대략적으로 95,727원이거든요. 만약에 여기를 맞고 떨어진다면 이 고점 라인을 지지를 좀 해주는지 이거를 보셔야 돼요. 이 라인만 지켜준다면 이 구간에서 좀 움직여주다가 한 파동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